할렐루야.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큰믿음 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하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아멘. 다 함께 매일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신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자리 가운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덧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정시 매일 예배인데요. 특별히 십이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이 전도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전도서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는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삶의 자세는 무엇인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과연 슬기로운 인생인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는 이 지혜로운 삶, 또 슬기로운 삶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위해 물이나 바람, 혹은 구름, 비, 나무와 같은 이런 자연 만물들을 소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도자가 우리에게 설명하는 그 인생의 지혜에 대해서 또 함께 나누고 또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자, 전도자는 마치 수수께끼와 같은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죠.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일곱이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갑자기 떡을 왜 물 위에 던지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물에다 그렇게 던져버린 떡을 어떻게 다시 찾아올 수가 있다는 말일까요? 일곱, 여덟로 그것을 나누라는 이야기는 또 뭘까요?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저는 당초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더라고요. 새번역이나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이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라는 표현에 대해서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아마도 이 솔로몬 시대에 벌어졌던 해상 무역에 대한 배경을 가지고 설명하는 관점인 것 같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이 말씀이 마치 경제적인 투자에 대한 어떤 유익이나 요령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참 주식 투자하느라고 여러 가지로 바쁜데 일곱이나 여덟에게 분산 투자해라. 어떤 주식의 주가가 폭락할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적용을 해봐야 되는 것일까요?
하지만 이 고대의 아람어 번역 성경이었던 타르굼 성경의 그 해석을 보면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라는 말은요, 여기에서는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어라 라는 말과 연결되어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떡을 물 위에 던져버리면 솔직히 다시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에게 내 자신이 내어준 것을 다시 돌려받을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어 주어라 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물론 그들에게 돌려받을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나중에 다시 갚아 주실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구약 성경의 전반적인 그 말씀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라는 명령을 우리에게 내려주셨죠. 특히 사회적으로 연약한 사람들, 이 삶이 안정되게 보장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당시의 과부라든지 고아라든지 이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강조하셨습니다. 그러한 구약의 사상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도 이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 라는 말을 이웃에 대한 여러 가지 배려와 또 사랑과 나눔이라는 측면에서 설명하는 것이 더 타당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전도자가 권면했던 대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함께 우리의 마음을 나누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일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필요한 덕목이자 참된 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의 인생에 어떤 일들이 언제 어떻게 벌어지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있는 이 곳간에 뭔가를 쌓은다 하더라도 정작 우리의 인생이 끝나버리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우리 이웃들을 섬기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하늘의 풍성한 상급으로 우리에게 쌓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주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주님께 칭찬받고 그 상급을 누릴 수 있도록 이웃을 위해서 나누고 베푸는데 인색하지 않은 삶, 이 땅이 아닌 하늘의 상급을 쌓는 일에 더욱 힘쓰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우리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벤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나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자, 이어서 전도자는 인간의 경험적인 지혜가 닿지 않는 무지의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인간이 이 바람의 길이 어떻게 흐르는지, 뱃속의 태아가 어떻게 자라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계속되는 이 현대 과학의 발달로 예전에는 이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되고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그런 일들이 오늘날 많이 가능하게 되었죠. 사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들도 살펴보면 우리는 지난 태풍 때에도 이 일기예보를 통해서, 심지어 우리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이 바람이 지나가는 길, 이 태풍이 생성되고 전개되는 그 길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이 쓰리디 입체 초음파를 통해서 이 뱃속의 태아가 어떻게 자라나는지 그 모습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나 여전히 그러한 과학기술과 인간의 지혜로도 알 수 없는 영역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태풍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그 길을 추적할 수 있다 하더라도 이 태풍이 정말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기도 하고, 또 우리가 태아가 자라는 모습을 잘 살펴볼 수 있게 되었다 하더라도 또 그렇게 잘 자라던 태아가 알 수 없는 이유로 성장을 멈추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죠. 우리는 물론 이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에 비해서는 더 많은 것을 알게 되고 그때보다 더 많은 것이 가능한 세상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무지의 영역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영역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 또 다른 말로는 무지의 발견이라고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도자는 우리가 하늘 아래에서 성취했던 그런 업적들이 아무리 찬란하다 하더라도 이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런 일들까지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다라고 충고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진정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내가 가진 지식 그리고 내가 가진 지혜가 전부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생각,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하는 이 말도 내가 가진 어떤 얄팍한 지혜와 판단을 가지고 뭐 아침에만 씨를 뿌린다거나 저녁에만 씨를 뿌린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한 나의 최선을 다해서 그 일을 행하는 것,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 지혜로운 사람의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어떤 경험들, 내가 가진 그런 생각들이 전부 맞다, 전부 옳다라고 하는 그런 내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들을 버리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서 나에게 주어진 삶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아멘. 이렇게 해 아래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관해 이야기하면서 여러 가지 자연과 인간의 길에 대해서 노래했던 전도자는 그 자연 세계가 언젠가 도달하게 될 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것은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죽음, 더 나아가서 이 세계와 이 우주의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읽은 말씀에서 전도자는 두 가지 상반되는 두 느낌의 표현을 함께 사용하고 있죠. 자, 첫 번째 표현은 바로 즐거워하라 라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또 팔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말하고 있고요. 또 구 절 말씀에서도 보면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불확실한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 이 오늘이라고 하는 이 시간을 즐거운 마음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요소이고 그것이 지혜로운 삶의 자세라는 것이죠. 자, 그러나 전도자는 거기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와 상반된 다른 표현도 사용되고 있, 사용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자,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냥 인생을 즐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는 언젠가 끝이 있다. 그리고 그 끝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알아야 한다. 생각해야 한다. 이것을 늘 인식하며 살아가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전도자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늘 뭐 그냥 그렇게 진지하게만 살아가고 되게 금욕적으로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전도자의 권면대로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그 삶을 정말 기쁘게, 즐겁게, 그리고 신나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그냥 내 멋대로 하니, 내 멋대로 하는, 아, 그것을 방종이라고 말하죠. 그런 방종의 삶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하나님 안에서 그것을 누리는 고귀하고 가치 있는 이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즐거움의 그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즐거워하라. 그러나 기억하라. 아멘. 즐거워하라. 그러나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이 전도자의 메시지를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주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와 또 즐거움과 기쁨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정시 매일 예배를 통해서 날마다 기쁨의 예배를 드리며 주님과 동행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전도서 말씀을 통해 전도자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삶의 지혜들을 되짚어보며 한 해를 마무리하게 하시, 마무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늘 언젠가 만나게 될 그 주님을 기억하며 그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도 늘 주님과 동행하면서 변함없이 예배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큰믿음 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